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구보건대학교 방사선학과 정민지입니다. 저는 당연히 방사선학과를 다시 선택할 것 같아요. 졸업 후에도 병원뿐만 아니라 원자력 발전소, 산업체 등과 같이 다양한 곳에 취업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. 수술을 하지 않고도 인체의 내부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흥미로웠고요. 엑스레이, CT, MRI 등과 같은 검사가 기초가 되어 진단에 쓰인다는 점에서 방사선사라는 직업이 멋있게 보였습니다. 저 또한 멋있는 방사선사가 되기 위해서 대구보건대학교 방사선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새로운 환경에 대한 설렘과 또 한편으로는 걱정이 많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저 또한 입학 당시에 설렘보다는 걱정이 많이 앞섰습니다. 1학년 때부터 근로활동과 학생회 활동을 해오면서 자연스럽게 학교 생활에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공부도 정말 중요하지만 학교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적극적인 참여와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설렘 가득한 대구보건대학교 방사선학과입니다. 행복과 추억이 많은 3년이 되시길 바래요. 도전하세요. 방사 화이팅!